이 공간은 어디일까요? 버라이어티한 청춘의 끼와 열정을 무한 발산할 수 있는 놀이터. 달달한 믹스커피 한 잔과 최신곡이 플레이되고 있는 hot place. 삼 일 정도는 실검에 오를 세상이 깜짝 놀랄 일을 만들고 있는 아지트. 우리의 밤은 당신의 낮보다 아름답다고 우기면서 밤새 무거워진 눈꺼풀과 사투를 벌이는 전쟁터. 그리고 젊은 생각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공간. 그렇습니다. 이 공간은 당신의 사무실입니다. 누구보다 스마트하게, 누구보다 젊은 공간으로 리바트 하움이 여러분의 사무실을 바꾸어드리겠습니다. 젊은 생각을 응원합니다. 리바트 하움.